자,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뭐 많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대선 후보 교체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예. 대선 후보로 갈아치우겠다라는 거죠. 야, 당 지도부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대선 후보 등록을 코앞에 앞둔 상황에서 예, 이 한국 시간으로 전날 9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9일 저녁 8시경에 의원총회를 소집을 했습니다. 이건 이미 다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 그리고 무소속의 한덕수 예비 후보 캠프 실무자 간의 단일화 협상이 저녁 8시 반부터 시작이 돼서 한 번 결렬됐다가 또 한 번 됐다가 또 다시 결렬이 되죠. 이 첫 협상은 양측이 단일화 여론조사의 역선택 방지 조항에 대한 이견으로 시작한 지 23분 만에 중단이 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김문수 후보 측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국민 여론조사 50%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 여론조사 50% 이렇게 해가지고 하자, 이렇게 해서 할 필요가 없다죠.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냥 100% 다 오픈해서 여론조사를 하자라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거는 국민의힘 당 안에서 하는 그런 경선이 아니고 단일화니까, 단일화는 무소속과 국민의힘 후보 간의 단일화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 국민한테 물어보는 것이 맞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굳이 국민의힘당의 여론조사가 필요가 없다. 당원들 여론조사는 따로 필요가 없다라는 입장이고요. 근데 이제 한덕수 예비 후보 쪽의 주장은 뭐냐면 국민의힘당 후보를 뽑는 거 아니냐, 결국은. 예, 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당 후보가 되는 거 아니냐, 결국 기호 2번 후보가 되는 건데, 그럼 국민의힘당 후보가 되는 사람을 결정하는 단일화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민의힘 당원들의 여론조사가 반영이 돼야 된다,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둘 다 주장을 하는 논리는 분명해 보입니다. 예, 그런데 어느 쪽 논리가 더 합리적이냐를 놓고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 제가 한 말씀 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뭐냐면 국민의힘당 대선 후보를 뽑기 때문에 국민의힘당 여론조사가 필요하다면 처음부터 빨리 사표를 내고 국민의힘당 입당해가지고 국민의힘당 경선에, 후보 뽑는 경선에 참여를 했어야죠. 당적을 갖지 않고 있는 사람이 국민의힘당 당원들의 여론조사 반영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좀 의아스러운, 왜 저런 주장을 할까라고 의심하게 만드는 부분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러니까 김문수 후보 쪽 입장에서 보았을 때에는 이거는 아예 사전에 각본이 짜여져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한덕수 전 총리하고 저 두 명의 권씨들하고 모종의 무슨 뭐 거래가 있었던 것 아니야? 이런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이 돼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첫 번째 협상이 결렬이 됐습니다. 그 실무자들 간의 협상이요. 근데 김 후보 측은 국민 여론조사 100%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이고요. 이제 역선택 방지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국민 여론조사 100%로 하게 되면 민주당 사람들이 그러면 여론조사에 대거 참여할 수도 있는 것 아니냐. 민주당 사람이 대거 참여하게 되면 민주당이 원하는 후보가 결정이 되는 꼴인데 그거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느냐. 이게 이제 한덕수 후보 쪽의 주장이었습니다. 한 후보 측은 국민의힘 경선 룰인 당원 50%, 국민 여론조사 50% 그리고 역선택 방지 조항을 도입해야 된다. 만약에 여론조사에 참여한 사람이 민주당원인 것이 확인되면 이 사람 배제, 뭐 이런 식의 역선택 방지 조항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당 지도부는 이날 0시를 양측의 단일화 협상 데드라인으로 지정을 했고요. 일방적으로 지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 지도부는 이 본인들이 경선을 통해서 당선됐다라고 공고까지 내놓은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어떠한 요구도 그냥 받아줄 생각을 하지를 않고 일단은 그냥 당권을 쥐고 있는 두 권씨 마음대로 지금 당정을 운영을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의원총회를 열어둔 채 협상 진행 상황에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그리고 밤 12시까지 협상 단일화 안 하면 그러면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막 이야기하는, 도대체 밤 12시라는 기준은 왜 나왔는지, 예. 뭐 그거는 5월 11일 마감하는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 마감 시간에 맞추어서 서류를 준비하려면 최소한의 시간으로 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 예, 물론 당원의 여론조사 결과 당원들의 80%가 이 5월 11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후보 등록 마감 전에 단일화를 해야 된다라고 여론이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야 된다. 뭐 이게 지금 국민의힘당 지도부의 설명인데, 여전히 좀 찜찜한 느낌이 있는 거죠. 1차 협상이 결렬된 뒤에 의총에서는 대선 후보 재선출 결정 권한을 비상대책위원회에 위임하는 안건이 찬반 표결에 붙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선 후보가 이미 국민의힘당 대선 후보는 이미 김문수 후보로 뽑힌 거로 많은 국민들이 이해를 하고 있었던 거였는데 갑자기 이게 지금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알아서 결정해라 이렇게 또 얘기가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럼 이 결정을 한 사람들이 누구냐? 국회의원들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08명이죠. 108명인데 그중에 64명이 투표에 참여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44명은 어디 있었느냐? 네, 44명 어디 있었느냐? 이건 지금 투표에 참여 안 한 사람들이 의원이 그만큼 되는 거고요. 찬성 60표가 나왔습니다. 반대 2명, 기권 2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통과가 됐습니다. 어쨌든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이 결정을 해버린 겁니다.
당원들이 투표하고 일반 국민들이 또 여론조사 해가지고 참여해서 여러 차례 걸쳐서 8강, 4강, 그다음에 결승까지 해가지고 투표를 3차 투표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결정한 후보를 그냥 국민의힘 국회의원 60명의 의견으로 아니 뭐 누가 후보가 될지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알아서 결정하세요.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양측의 협상이 불발될 경우 지도부가 곧바로 교체 절차에 돌입할 수 있도록 의원들이 비대위의 후보 재선출과 관련된 모든 권한을 위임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1차 협상이 종료된 지 1시간 30여 분 후에 밤 10시 30분에 양측은 다시 테이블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마는 똑같은 이야기가 발목을 잡습니다. 역선택 방지 조항. 이것 때문에 결국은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40분 만에 결국 빈손으로 헤어졌습니다. 당 지도부는 애초 협상 데드라인으로 잡았던 0시가 되니까, 자정이 되니까 즉시 비대위 회의와 선거관리위원회 회의를 동시에 엽니다. 후보 재선출 절차 바로 들어갑니다. 그 순간 김문수 후보는 후보로 당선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당선이 취소가 돼버리는 아주 희한한 일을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후보 재선출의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비대위와 선관위는 대통령 선출 절차 심의 요구, 김 후보 선출 취소, 한 후보 입당 및 후보 등록 등 안건을 새벽 사이에 잇따라 의결하는 절차를 진행합니다. 했습니다, 이미. 그래서 한덕수 후보를 후보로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한덕수 예비 후보가 국민의힘에 입당을 했습니다. 나 이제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여러분. 바깥 사람이 아닙니다. 외부인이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를 내놨습니다. 아니, 단일화하면 들어오겠다고 그러더니 단일화 되지 않았는데 왜 들어왔습니까? 신동욱 수석 대변인이요. 밤새 김 후보의 후보 자격을 취소하고 새 후보자가 등록하는 절차까지 다 해야 한다. 한 후보가 입당 원서를 제출하면 비대위 의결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대통령 후보 선출 절차가 진행된다. 이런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들 안건에 대한 의결 절차가 완료되면 이날 중에 전체 당원을 대상으로 찬반 투표가 진행이 되고요. 11일 전국위원회에서 최종 후보가 지명이 된다고 합니다. 몇 시간 안 남았네요. 이날 전 당원 대상 투표가 시작되기 직전까지 모든 절차가 완료돼야 하는 만큼 모든 의결 절차는 새벽 5시 전후로 완료될 것으로 보인다. 근데 완료됐습니다. 뭐 지금 시간 이미 지난 시간이죠. 이양수 선관위원장 이날 당 홈페이지를 통해서 당헌 74조 2항 대통령 후보자 선출 규정 제29조에 따라서 김 후보의 선출을 취소한다고 공지했습니다. 헐.
헐입니다. 헐. 네. 뉴스에서 이런 단어 쓰지 말라고 제가 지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이 선관위원장은 곧이어 대통령 후보자 등록 신청 공고를 통해 이날 오전 3시부터 4시까지 1차 1시간 동안 후보 신청 등록을 받는다고 공고했습니다. 1시간 동안 후보 등록을 받겠다. 당 지도부가 단일화 협상 불발에 대비해 사전 준비를 해왔던 탓에 협상 최종 결렬이 확실시되자마자 속전속결로 후보 재선출 작업이 진행된 겁니다. 이를 두고 절차적 정당성 문제를 지적하는 당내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조경태 의원 페이스북에다가 대국민 사기극이다! 쿠데타다! 이래, 예, 쿠데타, 쿠데타, 쿠데타죠. 예. 대선 후보 결정이 됐으면, 경선이 다 끝났으면 비상대책위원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 당무 우선권 줘야 되죠. 당규에 따라서. 그 당무 우선권 주지도 않고 자기네 맘대로 가고 그냥 넌 당선됐으나 단일화 안 하면 끝. 근데 그 단일화라는 것이 누가 대선 후보가 되는지를 미리 정해놓고 이야기가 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면 미리 정해놓고 움직였구나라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단 한 번의 TV 토론이나 후보 검증 절차 없이 특정 후보를 비대위에서 선출하는 방식을 택한다면 이는 심각한 당의 분열과 당의 존립을 흔드는 초유의 사태가 될 것이다. 이 국민의힘 국회의원 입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장동혁 의원도요, 페이스북에 이런 말을 합니다. 강제로 후보를 교체하는 것에 전혀 동의할 수 없다. 김 후보를 한 후보로 가기 위한 페이스메이커 취급해서는 안 된다. 아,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지금 취소를 해버리는 이런 경우는 전 보다 보다 처음 보는, 예, 후보를 해놓고 취소를 한다? 이게 무슨 뭐 미국 민주당입니까? 미국 민주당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죠. 예, 2024년에 조 바이든이 대선 후보가 됐는데, 근데 조 바이든 대선 후보를 건강상의 이유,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밀어내버리고 적절한 절차도 밟지 않고 그냥 카멀라 해리스를 세웠죠. 그래서 미국의 민주당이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백전백패입니다. 백전백패. 국민의힘당이 더불어민주당을 이길 생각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 이재명 대선 후보를 이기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됐던 거였습니다. 차라리 뭐가 이렇게 급합니까? 차라리 그냥 무소속으로 등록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당대 당으로 혹은 뭐 진짜 등록된 후보들끼리의 합의가 이루어져서 단일화가 이루어지는 그림으로 가는 것이 차라리 시간을 두고 좀 더 했으면 오히려 더 정확하지 않았는가. 국민들이 좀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것이고요. 어차피 25일 전까지만 결정이 단일화가 돼주면 투표용지에 이름이 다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한 사람 이름만 올라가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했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것은 선거 지겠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다. 네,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덕수 전 총리를 좋게 봤던 사람들조차도 등을 돌리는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국민의힘당 가뜩이나 꼴보기 싫은 조직이라는 이야기를 계속 해왔는데 누구 때문에. 근데 국민의힘당을 지지할 마음이 들지가 않는 거죠. 이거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의중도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대통령이 된다? 그래서 뭐가 달라질 수 있겠습니까? 부정선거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전혀 노. 부정선거를 얘기하지 않으면 지금 저 거대 야당 180석을 차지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어떻게 상대할 겁니까? 다시 똑같다니까요. 도로아미 타불. 예? 대통령이 국민의힘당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한덕수보다 훨씬 강직한 윤석열이 당했는데, 탄핵당했는데, 뭐 한덕수는 탄핵당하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한덕수도 이미 국회에서는 두 번, 예, 탄핵 얘기가 이게 지금 국민의힘당의 지도부 두 권씨 플러스 알파, 예, 이 그들이야말로 탄핵 동조 세력들, 이 탄핵 동조 세력들이 결국에는 자신들의 당권, 그 알량한 당권을 지키기 위해서 정작 국민들이 요구하는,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을 저버리고 있는, 정말 국민을 배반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꼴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심각한 거죠. 국민의힘 해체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국민의힘당을 해체시키는 것이 국민들의 뜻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의힘당을 해체할 수 있느냐? 저희가 간단하게 로드맵을 말씀드리자면 아주 간단합니다. 황교안 전 총리하고 김문수 후보하고 합쳐라. 어차피 합칠 거였으니까 합치면 되겠습니다. 합쳐라. 어떻게 합쳐야 되느냐? 탈당하십시오. 어차피 지들이 더 이상 국민의힘당 당원으로 봐주지도 않는데 그냥 국민의힘당 나오십시오. 탈당. 탈당해서 그래서 황교안 전 총리 캠프하고 합쳐라. 그리고 국민의힘당에 양심이 있는 국회의원들은 다 김문수 후보를 따라 나와라. 다 탈당해. 예.
적어도 투표하지 않았거나 반대표를 행사했던 국회의원들 아직도 64, 그러니까 44명이, 48명이죠. 48명의 국회의원들 탈당해버리십시오. 국민의힘당. 20명만 넘게 탈당하면 원내 교섭단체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국민의힘당에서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중에서 20명 이상만 탈당하면 그러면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차라리 신당 꾸려서 그래서 예, 끌고 나가십시오. 차라리 이 기회에 국힘 해체시켜버리게. 국민들이 절대 선택 안 해줄 거니까 국민의힘인지 뭔지는. 그러면은 2030, 예, 2030 윤어게인 외치는 젊은이들이 다 그쪽으로 모일 겁니다. 전부 다 그쪽으로 모일 겁니다. 부정선거 막아보겠다고 부방대 자원봉사하겠다고 나선 많은 사람들 전부 다 힘 보탤 거고요. 어쩌면은 전광훈 목사 세력도 같이 합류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예. 뭐 과거에 좀 앙금이 있는지는 아직까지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전광훈 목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본인이 자유통일당의 대선 후보가 되겠다라고 말은 해놓았는데 지금 후보 등록할지 말지 아직 확실하게 결정 못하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면 뭐 과감하게 합쳐버리라 이거죠. 합쳐버리라. 그래서 진짜 진짜 빅텐트를 그쪽에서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지금 남아있는 선택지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다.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어쩔 수가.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지금 국민의힘당 지도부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방법이었다. 예.